안녕하십니까. 그레이트북스 이석형 번역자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생활 속에서 수학 감각을 키우는 수학 그림책 내 친구 수학공룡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시간으로 시기와 필요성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학 공부 꼭 해야 하죠. 수학의 탄생이 어떠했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듯이 선사시대부터 인간은 자연과 함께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수렵, 채집, 정착, 농경의 시대를 거쳐가면서 자연은 늘 관찰의 대상이었습니다. 자연을 관찰하면서 모양, 특징, 무늬를 발견하고 거기에서 반복적 패턴과 시기성을 찾아내고 그 과정에서 규칙을 알게 되어 앞으로의 일을 예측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자연의 구조는 매우 복잡하기 때문에 패턴을 찾아낸다는 것이 무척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자연을 쉽게 이해하고 기록하기 위해 도형으로 단순화했고, 그러한 도형의 숫자가 많아지고 복잡해지는 것을 숫자와 문자를 붙여 해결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규칙성을 찾아내고 그 규칙성을 통해서 미래를 예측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이를 통해서 농사를 짓는데 활용을 하거나 생활을 하는데 유용한 일들을 해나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생활 속에서 곳곳에 숨어있는 수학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까요? 어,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자연을 관찰하고 활용함으로써 인간은, 인간의 삶은 풍요로워졌고 인간에게 유용한 물건들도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예를 들어 삼각형은 한번 모양이 정해지면 변하지 않는 성질을 가진 가장 안정적인 도형입니다. 자연에서 이런 삼각형을 찾아보면 놀자에서도 보실 수 있는 무시무시한 상어 이빨, 과일 열매 등의 속구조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를 관찰한 인간들은 도구와 물건을 자신에게 필요한 방식으로 만들기 시작했고, 종이박스 속에서도 타워크레인 골조 속에서도 삼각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 모두 수학의 일부분입니다. 더 가까이 밀접하게 경험할 수 있는 생활 속 수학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볼까요? 맨홀 뚜껑이 둥근 이유를 아십니까? 음료수 캔이 원기둥인 이유는요? 하나하나 살펴보면 맨홀 뚜껑이 원 모양인 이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사람의 몸이 원통형이죠. 예, 맨홀 뚜껑이 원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드나들기 편리할 것이고요. 구멍을 팔 때 파기가 쉬운 것이 원 모양입니다. 그리고 파 놓았을 때 가장 튼튼한 것도 원 모양이고요. 그리고 내려가는 사다리를 놓기에 편리합니다. 어느 곳으로 놓아도 사다리를 놓을 수 있는데 사각형이 되어 있다면 네 면으로만, 네 군데만 사다리를 놓을 수가 있겠죠.
네 번째로는 뚜껑이 구멍으로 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도 원으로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예, 지름이 다 똑같기 때문이죠. 차량의 바퀴를 보호하기 위해서 모서리가 있으면 바퀴가 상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이유가 있, 있다는 걸 혹시 아셨습니까? 이러한 것들도 다 수학의 원리입니다. 음료수 캔이 원기둥인 이유, 아, 어려운 내용을 적어놔서 머리가 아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원의 둘레와 넓이, 정사각형의 둘레와 넓이, 정삼각형의 둘레와 넓이. 예, 어려운 내용들을 적어놨는데 결국은 이런 내용입니다. 둘레가 똑같을 때 원인 경우, 정사각형인 경우, 정삼각형인 경우 과연 어떤 것이 넓이가 가장 넓을까 하는 것입니다. 결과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동일한 둘레의 길이를 가지고 계산했을 때 원의 넓이가 가장 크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여기에서 캔 음료의 높이도 같다고 가정을 한다면 당연히 원의 넓이가 가장 큰 원기둥이 사각기둥이나 삼각기둥보다 부피가 크게 됩니다. 그러면 더 많은 내용물들을 담을 수가 있겠죠. 더 적은 재료를 사용하게 되겠죠. 예, 경제적인 원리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원기둥 모양의 캔 음료는 뭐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재료를 아낄 수 있는 것과 더불어서 이 적재함을 고려했을 때도 가장 유용한 모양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직육면체의 캔을 만든다면 여덟 개의 꼭지점과 열두 개의 모서리가 생겨서 유통 과정에서 손상되기 쉬웠던 것이죠. 그래서 둥글게 만들어서 그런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도 수학이라는 것 참 신기하죠? 네, 수학 꼭 해야 하는 이유 뭘까요? 예. 아, 너무 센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만은 수학은 권력이자 성공의 지름길일 수 있습니다. 아, 수학은 인류의 문명과 더불어 탄생하고 발전하였고 권력자에게 있어 수학은 국가의 힘이자 피지배자를 다스리는 데 유용한 수단이었습니다. 수학을 활용해 권력자들은 피지배자로부터 그들을 더욱 위대해 보이게 했습니다. 이십 세기 들어 현대수학은 과학기술뿐만 아니라 경제, 금융, 군사, 정치, 사회, 문화의 비약적인 발전을 위한 토대를 제공했습니다. 바꿔 말하면 수학을 잘해야 사회 여러 분야로 진출하기에 유리하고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대학 입시에서도 수학의 중요성 말할 나위도 없겠죠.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수학과 출신들이 모든 분야에서 가장 인기가 높다라는 것, 그것도 꼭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꼭 해야 하는 수학, 언제 해야 될까요? 유아 시기에 꼭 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수학은 비형식적 수학과 형식적 수학이 있습니다. 어, 비형식적 수학은 유아가 일상생활에서 수학적 상황을 경험하면서 자발적으로 얻는 수학으로 정형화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수학들을 감각적으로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런 내용의 수학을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형식적 수학을 잘해야 되겠죠. 학교 가서 수학을 잘해야 됩니다. 수학적 기호와 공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과 규칙, 그런 절차들을 배워나가고 익혀나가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유아 수학 교육은 어떠해야 하는가? 비형식적 수학 지식이 형식적 수학으로 연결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야 하고요. 유아가 흥미를 느끼는 경험을 통해서 수학에 대한 긍정적인 즐거운 느낌, 어, 좋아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유아 수학 교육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수학이 앞에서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수포자를 만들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유아 시기의 수학 더더욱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런 유아 시기의 수학을, 형식적인 수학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릇을 만드는 과정으로서 수학 감각을 키우는 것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유아 시기 수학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재밌게 해야 합니다. 재밌게 하되 꼭 해야 합니다. 유아 시기에 재밌게 한다는 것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어, 비형식적 수학의 원천이 되는 유아의 경험, 생활이나 놀이 같은 것들을 말하는 것이죠. 이런 놀이나 생활을 형식적 수학의 카테고리로 연결시키면서 수와 연산, 공간과 도형, 측정, 규칙성, 자료 수집 등의 형식적 수학으로 연결되고 넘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하는 것이죠. 유아의 흥미에 근거해서 자신이 살아가는 일상의 맥락이나 놀이의 과정에서 수학적 개념을 경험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아이들의 생활 속 이야기로, 생활 속 놀이로 재미있고 즐겁게 접근하고 경험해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학 공룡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다들 알고 계시죠? 예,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수학 공룡이 기획되고 만들어졌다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유아 시기의 수학, 재미가 중요하다는 말씀 드렸는데 어, 그림책은 수학 공부를 하는데 어떤 도움을 주는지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어, 네 가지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책은 아이들의 수학적 관심을 더 높여줍니다. 더 흥미롭게 만들어준다 라는 거죠. 두 번째로 개념을 설명으로 듣는 것보다 경험과 관련된 이야기를 글과 그림을 통해서 경험을 함으로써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그림으로 기억을 했기 때문에 더 잘 이해할 뿐만 아니라 머릿속에 더 오래 남고 더 잘 기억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죠. 그리고 수학과 관련된 것뿐만 아니라 언어 능력, 표현력, 사고력, 상상력 등의 통합적 발달을 해 나가는데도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수학 공룡입니다. 즐거운 경험을 통해서 집중하고 몰입하게 되고 그런 과정의 반복을 통해 의미 있는 기억으로 넘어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장기 기억으로 남기 때문이지요. 책을 통해 그런 즐거운 경험을 하려면 문학적 가치가 있게 재미있는 글로 쓰여져야 합니다. 재미와 지식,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것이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것을 해낸 것이 내 친구 수학 공룡이죠. 그래서 꼭 해야 하는 수학, 육아, 유아 시기에 재미, 재미있는 수학 공룡으로 꼭 하셔야 합니다. 재미있고 쉽게 쓰여진 책이지 쉽기만 한 책이 아니라는 것은 다음 강의를 통해 들려드리겠습니다. 내 친구 수학 공룡과 함께 유아수학 즐겁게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